이제 HACCP 인증심사 신청을 위해 구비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데요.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ACCP 인증심사 신청서가 필요한데요. 해당 신청서는 인증원 홈페이지 민원서식에 게시되어 있습니다. 이때 식품 신청서 양식과 축산물 신청서 양식이 다르니 주의하시고 각 항목 누락 없이 작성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 영업허가증 앞뒷면 사본, 사업자 등록증, 안전관리인증 계획서가 필요합니다. HACCP 플랜은 인증원 홈페이지 종합자료실에 게시되어 있는 해당 유형의 표준 기준서를 참고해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HACCP 교육 수료증이 필요합니다. 부득이한 사유를 제외하고 HACCP 인증심사 신청 전에 해당 업종의 HACCP 교육을 수료해야 합니다. 축산물 업종의 경우 HACCP 인증 신청 전 교육 수료가 완료돼야 하나 부득이한 사유가 인정되는 경우 HACCP 신규 교육훈련 미이수 사유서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규모 HACCP 적용 희망 시 소규모를 증빙할 수 있는 직전연도 생산실적 보고서와 건강보험 사업장 가입자 명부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